자, 이제 또 다른 결승 진출자를 결정하는 4강전 경기가 되겠습니다. 구미복합 스포츠센터 볼링 경기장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박큰샘 대 원종화 선수의 맞대결. 자, 베테랑 원종화 선수 대 이제 성장하면서 이제 안정감을 찾고 있는 또 무서운 기세로 이번 대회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박큰샘 선수의 맞대결이 되겠습니다. 아, 이거 또 기대되는데요.
그렇죠.
예.
원종화 선수와 박큰샘 선수 왼손, 일단은 크게 분류하면 왼손과 오른손, 또 분류하면은 고참과 신참.
아하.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분류가 되는데 지금 박큰샘 선수 무서운 기세이기 때문에 과연 노장의 실력으로서 그 무서운 돌풍을 잠재울 수 있을런지 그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네. 자, 원종화 선수도 앞서서 뭐 16강 289점, 8강 241점을 또 기록하고 267점까지 계속해서 32강부터 좋은 성과를 냈고요. 자, 박큰샘 역시 굉장히 좀 지난 특히 앞선 그 8강전 경기에서의 1프레임을 제외하고 나서의 그 연속해서의 스트라이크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지금 그 본레인 들어와서 연습 경기 할 때 본인도 연습 경기를 하지만 상대방의 라인도 봐요.
예.
그래서 저 선수가 어떻게 핀이 떨어지는지. 네.
어떤가요? 이렇게 뭐 계속해서 또 경기를 치다 보면 선수들의 좀 스태미너나 이런 것들은 좀 떨어지거나 이런 관리를 선수들이 할 수 있나요? 어떻습니까?
아, 그럼요.
예.
중간중간에 뭐 먹을 걸 좀 취한다든지 중간중간에 자기 스스로만의 루틴 방식대로 이 스태미나를 계속 유지를 할 수 있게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죠.
아하. 자.
선수들이 중간중간에 이제 많이 그 음식물을 섭취하는 게 인기 1위 바나나, 초콜릿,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에너지 음료, 네. 이런 것들을 많이 섭취를 하죠. 절대 배부르게 먹진 않아요. 네.
자, 먼저 원종화 선수가 시작합니다.
네.
자, 스트라이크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두 선수가 객관적인 판단을 해보자 그러면 원종화 선수가 2019년도 포인트 랭킹 18위, 박큰샘 선수가 17위, <laughs> 1위 차이예요.
치열하군요.
<laughs> 예. 근데 더 웃긴 건 뭐냐면 박큰샘 선수는 지금 코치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
아, 예.
근데 이제 볼링장 두 군데를 왔다 갔다 하면서 서울과 수원에서 코치 생활을 해요.
예.
서울은 거기에 볼링장의 사장이 박경신 프로고요. 수원은 원종화 프로예요. <laughs> 네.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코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 뭐 서로를 상당히 잘하는 그런 상황이군요.
그렇죠. 네. 네, 스트라이크.
아, 스트라이크.
박큰샘 선수는 뭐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워낙 칭찬을 많이 해서 더 이상 칭찬할 게 없고, 이제 앞으로 뭐 좀 더 대기만성하고 앞으로 진짜 프로볼링계의 아이콘이 될 만한 실력을 갖추려면 뭐가 더 보완이 돼야 될지, 예, 그런 것도 한번 저희가 신혜진 위원하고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예. 아, 예. 뭐 코치 생활을 하면서도 같이 그렇게 뭐 자주 본다라면 원종화 선수에게 도움도 많이 받았겠네요. 그러면 예, 조언도 듣고.
그렇죠. 아무래도 뭐 서로 정보 교환을 하고 뭐 또 박큰샘 선수가 아는 것도 또 원종화 선수한테 줄 수도 있고 알려줄 수도 있는 거고요.
예. 아하, 그렇군요. 예.
네. 네.
확실히 힘이 느껴집니다.
돼요. 네.
엄청난 회전을 보여주는 박큰샘.
이 박큰샘 선수 저번 그 8강전 경기에 지금 연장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예.
박큰샘 선수는 8강전 때 1프레임에 미스를 하고 스페어를 처리를 하지 못하면서 나머지 경기를 갖다가 볼을 교체를 하면서 싹 스트라이킹 아웃을 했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지금도 연장이 되지 않고 있다.
네. 13개 그럼 연속해서 지금 스트라이크를 사실 계속 치고 있는 건데요.
그렇죠.
그렇죠. 278점을 기록했기 때문에 지금 연속으로 스트라이크 지금 13개째
예.
13개가 된 거죠.
그렇죠.
기록을 했죠.
예.
네.
이미 뭐 퍼펙트를 넘어서는 사실 그런 기록을 계속해서 만들고 있는 건데요.
네.
아, 기싸움이 치열하네요. 일단 더블로 두 선수 모두 출발하고 있습니다.
자, 엄지를 꼭 끼죠.
아, 하나가 남았어요.
조금 왼쪽으로 쓰러지면서 스팟 안쪽으로 떨어졌죠.
자, 프로 2기의 베테랑 원종화 선수. 예선 통과 순위는 이제 31위였지만 결국 4강까지 진출을 했고요. 네, 스페어 처리가 됩니다.
일단 원종화 선수 라인은 그렇게 나쁜 라인은 아니거든요. 앞에서 뭐 왼손 선수들이 뭐 치고 간 상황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해도 그렇게 나쁜 라인 같아 보이지는 않거든요.
네, 크게 영향을 안 받고 있죠.
네.
네.
너무 스파트와 회전에 중시를 하다 보면은 가장 기본적인 볼링의 요소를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렇죠.
네, 그것만 생각하고 친다 그러면은 좀 안정적인 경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지금 박큰샘 선수가 스피드와 회전이 워낙 잘 맞아떨어져서 남보다는 다른 선수보다는 스트라이크 존을 굉장히 넓게 쓰고 있거든요.
예.
네. 아, 9번 남네요.
어우, 똑같이 남았어요. 예. 똑같이 갑니다.
네. 1, 3, 5가 돼야 되는데 4, 5번, 9번에서 5번 탭. 네. 안으로 파고 들어갔죠?
가트로 좀 더 나갔어요.
자, 딱 탭 돼버리죠. 5번이.
예.
네.
자, 더블에 이어서 아웃핀 9번이 남아 있습니다.
자, 두 선수 똑같이 더블의 커버, 더블의 커버.
괜찮아요. 박큰샘 선수도 지금 라인이 나쁜 라인은 아니거든요. 굉장히 좋은 라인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지금 동등한 선상에서 있다고 보면 박큰샘 선수도 지금부터 충분히 경기력 자체가 나빠질 이유는 전혀 없어 보입니다.
네.
그렇죠. 자, 여기서 이기면 결승에 간다는 부담, 그것만 잊고 그냥 한 경기 한 경기가 그냥 그 경기만을 생각하면 되죠.
그렇죠.
예.
뭐 어떻게 될 것이다 뭐라 이 생각하지 말고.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스트라이크.
자, 스페어를 잇는 스트라이크. 이번 대회 들어서 뭐 가장 화려한 핀액션 스트라이크를 보여주고 있는 박큰샘 선수고요.
네. 그 예전에 시합할 때 그런 게 있어요. 한 경기를 하면서 1프레임부터 10프레임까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프레임 프레임마다 앞뒤의 점수를 생각하지 말고 그 프레임만 최선을 다해 치면 됩니다.
어휴. 아, 깊었어요.
갑자기 스피드가 빠지면서 무릎이 들렸어요.
예. 밸런스가 약간 무너졌는데요.
왜 갑자기 무릎을 들죠?
예.
네.
조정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 보이지는 않거든요.
네. 뭔가 투구 전체적인 박자가 안 맞았어요. 안 맞고 안 들도 무릎을 들었고.
네.
자, 스페어.
근데 어찌 보면 이렇게 볼링이 참 어려운 운동이에요. 이 진짜 뭐 별로 이렇게 표시가 나지 않는 만큼의 미스도 저 정도로 받아주지도 않는 운동이거든요.
거기다가 레인 패턴 자체가 더 까다로우면 진짜 바늘구멍도 인정을 안 해요.
그렇죠.
바늘구멍만 실수해도 인정 안 합니다. 점점 무너지네요.
아, 계속 깊어요. 예.
좀 많이 흔들리는데요.
흔들리고 있습니다.
네.
원종화 프로. 완전히 지금은 뭐 1번 핀 그냥 정면 쪽으로 들어가고 말았어요.
지금 3프레임에 지금 6번 핀을 남긴 이후로 뭔가 조정을 했다 실패를 하는 것 같아요.
예. 자, 스페어 처리. 아, 이제는 뭐 박큰샘 선수는 달아날 이제 기회만 엿보게 되겠네요.
그렇죠.
예.
박큰샘 선수 여기서 더블을 기록하면은 약간의 일단 승기는 잡고 가는 거, 게임에 전체적으로 리드를 하고 가는 거예요.
예.
예. 그러면 원종화 선수가 끌려가는 입장이 되거든요. 지금 박큰샘 선수는 약간 타겟에서 왼쪽으로 주행을 하던 오른쪽으로 주행하던 약간의 차이를 다 스트라이크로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라인을 쓰고 있어요. 크게 나가도 되고, 그렇죠. 네, 스트라이크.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박큰샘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프레임이었거든요. 지금 프레임 자체가 경기의 1차적인 뭐 승기를 잡아갈 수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내용을 본인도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평상시보다는 조금 더 길게 호흡을 했죠.
그렇죠. 일단 레인 패턴 자체가 우리가 말하는 안쪽 미스는 안 봐줘요. 예, 바깥 미스는 나가는 대로 다 들어오기 때문에, 예, 선수들의 몸의 각도를 잠깐만 10번 쪽, 오른손잡이는 10번 쪽으로 약간 돌려서 치려고 그러죠.
그렇군요.
빠져나가게 공이.
아하.
본인이 의도치 않게 자꾸만 스팟을 미스한다는 얘기는 처음부터 출발할 때 몸의 조준선 정렬이 안 맞다는 얘기예요.
네, 아, 이렇게 되면은 뭐,
네, 아주 뭐 힘차게 들어오네요.
야, 승기를 잡고 있네요. 결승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네.
문제는 이제 원종화 프로가 흔들렸거든요.
네, 원종화 선수는 빨리 조정을 해서 스트라이크를 빨리 기록을 해야 돼요.
예.
6프레임에. 더 이상 가면 안 돼요. 네, 스트라이크.
네, 일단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지금 박큰샘 선수의 기세로 봐서는 계속 칠 것 같거든요.
예.
<laughs> 네, 그러니까 원종화 선수 일단은 다 쳐놓고 따라가야 됩니다.
이게 원종화 선수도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해주는 부분이 방금 전까지 좀 본인이 생각을 해도 약간 어이없는 미스를 했다라고 판단이 드는데 이걸 바로 스트라이크로 또 연결을 할 수 있는 이 회복력이 생기잖아요. 이게 바로 노련한 거죠.
그렇죠. 이게 프로 경력이라는 거죠, 이게. 예.
자, 더블. 다시 일단 추격을 합니다. 아, 경기가 좀씩 빨라지고 있어요.
근데 이게 선수들인 말입니다.
예.
저렇게 스트라이크를 연결해 가도 이 직감이라는 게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이 경기 내가 어렵겠다. 근데 그렇게 되면 사실은 벌써 좀 마이너스를 가는 예, 정신력이거든요.
반은 접고. 예.
근데 어쩔 수 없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상대방의 라인, 그 다음에 핀 때려지는 액션, 이런 거를 딱 볼 때, 야, 이 경기는 이겼다 졌다를 벌써 느껴요. 예.
기세 전이를 <laughs> 상실할 수 있는.
네. 네, 그렇죠.
예. 아, 나름의 그 기싸움도 있는 거군요. 이런 개인전에선.
연습 경기 할 때 벌써 알죠.
아하.
원종화 선수가 32강전, 16강 진출전에서 김현민 선수가 굉장히 다크호스인데 이겼거든요.
예.
왜 그러냐면 김현민 선수가 연습 경기 때 10번 핀을 남기는 걸 봤어요. 예, 그래서 아, 10번 핀 남았어? 그러면 내가 이길 자신이 있다. 이런 마음을 갖고 했을 거예요. 예.
자, 이제는 다시 계속해서 스트라이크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박큰샘입니다.
예, 지금 뭐 라인 변화 없이, 예, 본인의 캐리 다운을 RPM으로 이겨내면서, 예,
예. 자, 일단은 four bagger까지 만들었고요.
볼의 회전수와 스피드가 좋으니까 오일이 어떻게 변하든 그 오일 지역을 본인이 타고 넘는 거예요. 예. 오일이 있어도 차고 올라오고 또 블랙 다운이 돼서 공이 걸려도 차고 나가고, 예, 그런 거죠.
아하. 아, 그래서 뭐 스핀 하는 거군요.
예. 조금 빨리. 아, 스트라이크.
네. 5 bagger.
아, 박큰샘의 기세가 꺾이질 않네요. 예.
그렇습니다.
원종화 프로는 일단 더블을 기록했지만,
여기서 만약 원종화 선수 스트라이크 기록 못하면 거의 좀 패색이 짙어지지 않을까.
아, 10번 핀이 남습니다.
살짝 건드려졌는데 10번 핀 남아있네요. 자, 이 정도면 본인이 알아요. 네. 원종화 선수일 때 아마 졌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확실히 지금 우측 레인이 변화가 좀 더 빠르다라는 게 확실히 보이거든요.
그러네요.
그렇죠.
아, 중간에 한번 흔들렸던 게, 예, 계속해서 막 깊게 들어갔었잖아요, 양쪽 다.
지금은 이제 레인의 alley가 합성으로 이제 다 형성이 돼서 레인의 편차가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로 최대한을 그렇게 맞춰 놓는데, 예전에 우드로 했을 때에는 레인 간의 편차가 상당히 컸어요.
예. 아, 그렇군요.
예, 완전히 딴 볼링장에서 시합하는 것처럼 <laughs> 예, 그런 걸 느꼈었죠.
맞아요.
예.
예. 지금도 아직 한국에 우드 볼링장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만 이제 새로 신설되거나 또 우드 볼링장이었다가 이제 합성으로 다 교체를 하는 공사들을 많이 하고 있죠.
자, 174 대 159 현재는 이어지곤 있지만 실질적으로 뭐 박큰샘 선수가 훨씬 더 앞서 있습니다.
네. 지금 박큰샘 선수는 현재까지 벌어놓은 점수가 240대를 기록할 수 있고 끝까지 가면 270대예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네. 자, 원종화 선수는 다 기록해도 220대.
예.
네.
이미 뭐 승패가 많이 기울어져 있습니다.
네, 거의 뭐 결정나지 않았나.
이유는 바로 이제 박큰샘의 이런 상승세 때문인데요.
네.
계속된 이너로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박큰샘 선수는 지금 뭐 보시다시피 그냥 완성형의 선수잖아요. 지금 상황에서 놓고 보면.
예.
네, 이제 이 한 가지 박큰샘 선수한테 좀 바라고 싶은 것은 이게 굉장히 완성형 선수로 변화가 됐어요, 이미. 그런데 볼링 선수들 입장에서는 이걸 얼마만큼 잘 지키고 있느냐가 더 큰 숙제거든요. 잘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박큰샘 선수가 지금 레인의 정비 상태가 기름의 형태가 43피트로 이제 굉장히 길게 나가는 편에 속하는데, 이게 만약에 short pit lane 36 이렇게 짧았을 경우에 회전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빨리 반응하거든요.
예. 아하.
그걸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가 앞으로 이제 박큰샘 선수가 얼마나 대성할지 거기에 달려 있죠.
아유, 일단 10번 핀이 남았습니다.
이런 경기력을 가지고 있으면 충분히 숏피트에서도 충분하지 않을까요? 저희가 봤을 때는.
그래서 그때는 이제 뭐 볼의 레이아웃이라든가 뭐 그런 방법을 해서 틸트 조정이라든가 그런 기술이 더 가미가 돼야만이.
그렇죠.
예.
근데 현재 구질로서 제가 볼 땐 쿼터 정도가 되는데 저런 구질로서 붙여치기에는, 바짝 붙여치기에는 약간 어려움이 따르지 않을까. 예, 앞에서 공이 많이 흔들리고.
아, 박큰샘 선수의 2021년이 <laughs> 기대가 되네요. 예. 스페어. 근데 뭐 두 해설위원이 인정하는 부분은 뭐 여러 차례 칭찬을 했지만 확실히 과거에 비해서 많이 발전했다. 이거는 뭐 공통된 의견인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자, 지금도 뭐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박큰샘입니다. 자, 이렇게
멘탈적으로 많은 발전을 한 거죠.
자, 지금 결선에 이제 박근우 선수가 올라가 있는데, 아, 재밌는 매치가 성사되겠네요.
네.
자, 본인의 할 수 있는 것들은 일단 다 마무리를 지은 박큰샘이고요. 자, 이제는 원종화.
네, 스트라이크.
네.
그러면 원종화 선수 결국적으로 라인이 있었단 얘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뭔가 중간에 한번 흔들렸어요.
그렇죠.
멘탈적으로.
예.
예, 그러면서 순간적으로 혼돈을 갖고 오면서, 예, 잠깐 자기 페이스를 잃었거든요.
밸런스가 한번 무너졌었죠. 예.
네, 근데 이제는 뭐 거의 경기의 어떤 승패가 결정 나니까 편한 마음으로 다시 한번 리마인드를 해보니 이제 라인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하.
보죠.
원종화 선수 입장에서는 8프레임이 좀 많이 아쉬울 것 같아요. 그래도 원종화 선수 입장에서 놓고 봤을 때, 지금 아직은 나도 충분한 경기력을 가지고 있어 라고 보여줄 수 있는 경기이기도 하거든요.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결승 진출자는 박큰샘 선수가 되겠습니다. 원종화 선수 뭐 베테랑으로서의 좋은 결과를 이번 대회에 냈지만 아쉽게도 4강전에 패배를 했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결승전, 대박 결승전은 박근우 선수 대 박큰샘 선수의 맞대결이 성사되겠습니다. 자, 박큰샘이 결승에